오직 복음. 이게 무슨 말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하나님 없는 인생들은 이거요. 힘들어요. 한결같이. 내가 주인 돼가지고서 내 인생 내가 책임지고 살아야 돼요. 그 수고가 보통이 아니에요. 힘들어요. 피곤해요. 하나님 만나야 되거든요. 뭐 그건 그렇게 버티면 돼요. 깡다구로. 근데 전도서 구 장 십이 절이요. 사람이 자기 시기를 몰라요. 물고기가 재앙의 그물에 걸린 같이, 새가 올무에 걸린 같이 홀연히 재앙이면 거기 걸리느니라. 재앙. 이 무슨 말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내가 능히 대적하고 서기 위함이라. 악한 날, 악령이 나를 재앙 가운데 몰아넣는 그 정한 날, 이날 무너지지 않고 설라면은 전신갑주를 입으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이요. 누구든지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오리라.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내 말이라면 믿지 마세요. 성경이라면 믿으세요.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학사가 됐네, 돈 재벌이 됐네, 대통령이 됐네. 그거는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떠난 인생이 내가 주인 돼 사는 게 힘든지 아십니까? 한결같아요. 힘들대요. 어렵대요. 피곤하대요. 그렇죠? 어떤 사람도 난 만족해요. 난 너무 좋아요. 없어요. 속지 마세요. 그거는 버티면 돼요. 그렇죠. 살면 돼요. 재앙은 재앙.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치는데 말이에요. 엄청 인생 쓰나미가 들이닥치는데 감당이 돼요? 그건 또 그렇죠. 일생 삶, 그렇게 살면 돼요. 영원한 지옥불인데 어디 갈 겁니까? 이거? 복음 아니면 돼요? 하나님 만나야 돼요. 영적 문제 해결해야 돼요. 죄 문제 해결해야 돼요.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요. 그렇죠?
나의 복음. 복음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내 문제는 해결이 안 돼. 내 문제 답이 안 돼. 그만 그만 아니지. 나의 복음이 아니지. 그렇잖아요. 내 문제 답이 돼야 돼. 나의 복음 아닙니까 이게. 유 목사님은 뭐 모든 문제 답이래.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문제는 아직 문제, 문제, 근데 문제가 남아있는데 나의 복음이 되면 문제를 만나면 이미 답이 났기 때문에 문제 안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봐요. 세계복음화. 거기서 뭐죠? 응답을 받는 거예요. 응답은 축복까지 있는 거예요. 최소한 문제를 만날 것 같으면 한 다섯 가지는 봐야 돼요. 뭐요? 미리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 고수, 영적 고수. 단순 문제밖에 못 본다, 문제밖에. 그렇죠? 그 문제를 가지고서 한 다섯 가지 미래를 볼 수 있는 영적 고수. 세계복음화 이루어지겠냐? 이루어져요. 참, 난 그 뭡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전 세계를 강타했잖아요. 아니, 바이러스 하는데 영적 질병, 이게 뭐죠? 전 세계에 지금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전 세계. 아니, 바이러스 보이지 않는 것 말이에요. 사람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영 질병이 말이야. 바이러스가 퍼지, 전 세계를 향해서 영향을 주고 있는데 왜 사도 일 장 팔 절은 왜 안 돼요? 그렇잖아요. 성령의 능력인데. 아니, 성령이 바이러스만 못해요? 사람만도 못해요? 충분히 됩니다. 그렇죠? 세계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 빨리 기도 치유받아야 돼요. 기도 안 한다? 고장난 시계요. 하루 두 번은 맞아. 틀린 기도 많이 한다? 틀린 거, 틀린 시계요. 하루, 하루에 한 번도 안 맞아. 아셨죠? 틀린 기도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게 낫다, 그 말이요. 틀린 기도가 뭐죠? 종교기도. 나를 위하고 육신, 나의 육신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는 중독이기도 해요. 무당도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기도 치유받아야 돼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 나라 그 의를 먼저 가 모든 것도 하시겠다. 복음으로 다 탁 나고 세계복음의 방향 맞추고 기도하면 끝입니다. 그렇죠? 뭐 틀린 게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되지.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유 목사님은 무슨 빽을 먹고 저, 저, 저 당당할까? 아이고, 천 세계가 이단 눈도 까딱하지 않습니다. 저 별량들이 별량 다 한다. 눈도 까딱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개가 짖어도 열차 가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런 게 흔들리십니까? 그런 것 때문에 세계복음화가 안, 안, 안 이루어집니까? 알기 때문에 눈도 까딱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한강 밑에 있는 물고기들이 말이에요. 시끄럽다고 아무리 그래도 기차 가게 돼 있는 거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확신 가지시고 언약 탁 붙잡고 생활 방향 탁 맞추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십니다. 뭘로? 응답으로. 이런 축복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은혜 역사가 머릿속에 있는 언약 백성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